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봐라다이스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718 박스터예요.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은 저도 이제 교육생이 생겨가지고 이제 저도 지금 이제 다양한 뭐 법인이라든가 체인 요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준비를 하고 있고, 머리가 좀 시원하죠. 제가 이제 다시 초심의 마음을 잃지 않게 한번 요렇게 깎아봤습니다. 깔끔하게. 자, 이 보시면은 포르쉐의 G색이에요. G색인데 여기 보시면 캘리퍼가 레드예요. 캘리퍼가 레드고 이 차를 어떤 색으로 할지 아주 간단하게 나오는 대목이죠. 이 뒤에도 다 레드로 돼 있어요. 이렇게 포르쉐, 포르샤, 포르샤. 그리고 여기 보면 계기판 보면은 다 레드로 돼 있죠, 여러분들. 계기판, 그리고 저기 중간에 크로노 거 뭐 저거 있잖아요. 이름 몰라, 나도 이런 거 안 타봐가지고. 그리고 여기 안전벨트. 자, 안전벨트 이렇게 다 레드. 그러면 이 안에를 레드로 해야 되는데 레드가 어떤 건지 요번에 쓸 거는, 자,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은, 자, 스웨이드인데 손자국이 안 나죠. 손자국이 안 나. 이거는 나도 조금밖에 안 나. 나도 완전히 조금밖에 안 나요. 요거를 쓸 건데 요게 뭐냐면 최고급 스웨이드예요. 최고급 스웨이드. 근데 느낌은 가죽하고 거의 흡사한 거야, 느낌은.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했어요. 요거를 선택하고 요걸로 작업하고 어떻게 할 거냐. 자, 안에 보면 촬영할 때 거의 오산이 가까우니까 비행기, 비행기. 자, 이거 보시면 이분은 이 포르쉐 박스터의 단점, 이게 벌어져. 이렇게 여기가 벌어져. 왜냐면 이제 차 타고 내리고 할 때 닫고 막 그러니까 여기를 계속 치니까 이게 요렇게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게 다 떨어지는 거야. 다 떨어져서 안 좋아. 요걸 다시 손 봐야 되고, 먼저 했듯이. 그리고 요 문을 이어서 이렇게 그대로 이어가지고 요거랑 먼저랑 똑같이 할 거예요. 요렇게 다 이어서 여기까지 다 이어줄 거예요. 그리고 하나로 이쪽으로 가서 다시 또 이쪽 문에서 딱 끝나게 그렇게 해줄 겁니다. 그렇게 해주면 또 얼마나 이쁘는지 지금 상태를 잘 봐서, 지금은 다 블랙이잖아요. 근데 계기판하고 요 크로놀로 뭐 이거는 시계, 이거는 레드로 돼 있으니까 요거랑 깔맞춤을 한번 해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시다. 감사합니다. 전부 네가 자초한 일이야. 난 너와 연관된 모든 파츠를 다 뗄 거야. 안에를 탈거를 해야 돼. 근데 탈거를 그렇게 많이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이걸 뜯으려면 또 이것까지 같이 뜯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 자, 옆에 쫄대부터 뜯어야겠죠? 쫄대 하나.
쉽게 빠져. 여기 나사가 박혀 있어야 되는데 나사가 없네. 그지? 나사가 박혀야 되는데 나사가 없어. 그리고 요 안에 보면 조그만 거 하나 있어요. 조그만 거. 조그만. 요거 톡 하면 빠져요. 요게 계기판하고 같이 빠질 수 있으니까. 아휴, 이게 양면 테이프 저걸 발라놔가지고. 아유, 씨. 이렇게 요것만 빠져요. 사이드 카바를 떼고, 여기 이 잡소리 나지 말라고, 얘네들은 잡소리 나지 말라고 이렇게 고무가 같이 붙어 있어요. 요 디테일에 되게 이렇게 디테일에. 자, 그리고 얘네도 요거를 쳐주면 이렇게 빠져. 여기 송곳으로 여기를 쳐주는 데가 있어. 그럼 이렇게 빠진다고. 송곳으로 쳐주면. 그럼 요걸 빼고, 요거는 wrapping할 게 아니에요. 요거는 이분이 카본으로 해놓으신 거라 그냥 카본으로 그냥 놓고 요 상태에서 wrapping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으로 가보면은 조수석도 크게 저기가 없어. 자, 봅시다. 조수석. 자, 조수석 똑같이 이렇게 열어줘. 열어주고 요게 빠져요. 요게 클립이 돼 있어가지고 빠진다고. 요거랑 같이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져. 고무로 다 덮여 있어요. 그리고 요게 또 빠져. 이렇게 하면 빠져요. 이렇게 하면 여기 클립이 이렇게 돼 있어. 세 개, 세, 네 개 막 이 정도로. 그래서 여기 빠져. 요것도 따로 wrapping을 해줘야 되는 거고. 자, 이제 다 뗀 거야. 이제 나머지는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탈거 끝. 이제 도어만 탈거하면 되는데 도어는 실내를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할 거예요. 자, 이제 노탈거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를 노탈거로. 이거는 안 뛰어도 돼. 뛰는 시간이면 이거를 해요. 그래서 노탈거로 한 것 뿐이에요. 노탈거로 해도 자, 이런 데 안에 보시면 다 집어넣은 거예요, 안으로. 자, 그죠? 여기 뭐 크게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부분. 여기에 이거를 안으로, 이게 두 겹이에요. 요 겉에 거랑 요 안에 또 한 겹이 있어. 그 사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사이에다가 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다 집어넣은 거야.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되는 거지. 이게 근데 쉽지만은 않아요. 이걸 저처럼 많이 해본 사람들이나 쉽지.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딱 이어지게, 이쪽에서 봐도 딱 이어지게. 이거 밖에서 보면 저쪽까지 완성돼서 보면 끝나지. 그죠? 몰랐으니까. 랩핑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와, 힘든 작업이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그래 햇빛도 안 뜨고 아주 좋네요. 오늘은 어떻게 했냐면, 저기 포르쉐를 오늘은 실내를 다 하고, 저기 이제 내일 출고예요. 내일 출고니까 오늘은 실내를 다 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도어를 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실내는 다 됐어요. 실내는 다 됐고, 요게 제 샵이에요. 샵. 자세히 못 보신 분들 많을 거야 아마. 진짜 이렇게 간판에 유튜브 봐라다이스 보시면 유튜브 봐라다이스 이거밖에 없어요. 간판에 아무것도 안 찍혀 있어. 아무것도. 자, 그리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자, 그리고 실내가 다 됐어요. 아까 보셨듯이 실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아까는 다 블랙이었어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 이제 안전벨트랑 딱 같이 어울리게 이렇게 싹 변해놨답니다. 자, 아직 도어를 연결시켜 놓으면은 더 끝나지. 이거는 최고급 스웨이드라 손자국이 안 나는 거예요. 손자국이 안 나는 재질이에요, 이 재질은. 자, 그리고 이 안에까지도 다 이렇게 말아 넣어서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다 이어지게, 하나로 싹 이어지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참 운전석으로 한번 가봐야겠다.
자, 운전석으로 한번 와보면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노탈거죠. 노탈거, 기본적인 것만 탈거하고 노탈거로 하나로 다 연결돼서 요렇게 T자로. 응? 이제 내일은 이제 저 도어까지 할 건데 도어까지 싹 연결해 버리면은 더 T, 이제 완전히 알파벳 E자가 되는 거지. E자로, 대문자 E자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실내를 요렇게만 해봤는데도 이제 멀리서 보면, 자, 멀리서 보면 벌써 오죠. 느낌이 벌써 와. 그쵸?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바로 이어서 해볼게요.
그 꿈 내가 이루어드리리다.
자, 이제 오늘은 다음 날이고 이 포르쉐 박스터 도어 뜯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도어 뜯는 법은, 자, 보시면 여기 안에 요 커버가 하나 있어요. 요거를 제껴줘 해라고. 그럼 그냥 빠져. 그냥 빠져. 그리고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앞에 보면은 에어백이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 요 커버도 그냥 빠져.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해서 살짝 잡아당기면 이렇게 그냥 다 빠져요. 그럼 요게 두 개가 있을 거야. 여기 하나, 하나, 둘, 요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뒤편에 요 커버를 살짝 이렇게 제끼면 여기 하나가 또 있어. 요게 20T, 25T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어요. 그거 맞는 걸로 해서 쓰면 돼. 이게 딱 대보고 맞네? 그럼 쓰면 돼. 하나, 둘, 여기 세 개. 그리고 요 뒤에가 몇 T? 25T인가? 다 같은 거는 25T예요. 25T. 자, 이렇게 잡아놓고 이걸 이제 문 도어 이게 다 열었으니까 이거 확 잡아당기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 아주 난리 납니다. 이거는 여기가 요게 살짝 걸려 있어. 살짝 위로 들어주면 돼. 이렇게 들어주면 이렇게 빠져요. 이게 지가 알아서 빠지고, 여기 이제 도어를 꺼내야 되는데 얘는 빼는 게 아니야. 올리는 거야.
위로 잡아당기면 난리 나겠죠. 그러니까. 자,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 요 클립, 여기 보면 요 클립 있어. 클립을 눌러서 뒤로 빼서 이렇게 빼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빼주는 건데, 이거는 내가 일부러 안 뺐는데 어떻게 뺄 수 있냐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뺄 수 있어요. 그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더 편하겠지? 딱 그렇게 두 개만 연결, 나머지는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그러니까 얘 버튼 얘 하나, 그다음에 여기 도어 캐치 하나. 그러면 이제 문이 분리. 상당히 불리한 거예요, 이거.
아주 물건이네 이거. 어?
자, 이제 도어를 띄었잖아요. 도어를 하면은 다 검정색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리티 디저예요, 여러분들. 리티. 퀄리티. 이렇게 해서 다 여기까지 앞에까지 딱 말아줘요. 이제 조립하면 더 이쁘지. 조립하면 더 이쁘지. 조립하면 볼까요? 조립을 다 끝내놨어요. 한번 볼까요? 자, <laughs> 한번 봅시다. 봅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오늘 한 차는 포르쉐 박스터예요. 박스터. 박스터고 이제 실내를 이렇게 예쁘게 해놨답니다. 아우, 살짝 살짝 보이는데도 존나 예쁘네. 자, 실내가 어떻게 변했냐면 한번 봅시다. 도어까지 다 완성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가장 순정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딱 보면은, 야, 도어서부터 쫙 연결을 기가 막히게 다 시켜놨죠. 아주 강렬하게, 스포츠성이 갑자기, 감성 마력이 100마력이 더 상승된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아니, 작품을 했습니다. 하, 돼지지 이거는. 씨, 문 닫아놓고. 아, 이렇게 보면 진짜 끝장이지. 안 이쁠 수가 없지. 그죠? 이제 조수석에서 한번 보자고. 자, 보기 전에, 야, 포르쉐는 이 차는 이게 문 열고 닫을 때 여기 자꾸 안 닫잖아. 여길 자꾸 닫는단 말이야. 그냥 이렇게. 그래서 계속 이렇게 쓸린 거야. 쓸리니까 여기가 덜렁덜렁 했다고요. 여기가. 이거 포르쉐 타시는 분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여기가 다 덜렁덜렁 한다는 거. 왜냐면 여기 이게 안에서 떨어져 가지고 하도 잡아당겨 가지고 떨어져 가지고 이게 덜렁덜렁 한 걸 공감을 다 한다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다 고정을 시켜 놔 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튼튼하게 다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자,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쫙 한번 볼까요? 이렇게 다 이어져 가지고, 요거는 오늘 요 작업을 한 저 재질은 뭐냐면은 하이멀티 스웨이드라 그랬고 최고급 재질이에요. 최고급 재질, 열 처리가 필요 없는 재질, 그 재질로 작업을 한 거예요. 요 안에까지 싹 말아서 다 넣어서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작업이라고 이 작품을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잘하고 이런 거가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더 깔끔하게 만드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게 오히려 작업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해요. 라인으로 그냥 한 줄만 딱 하더라도 지저분하면 멋이 없잖아요. 그걸 한 줄만 하더라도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지. 맞나? 맞겠지. 나 그렇게 했으니까. 자, 이렇게 실내가 all black이었어요. All black이었는데 이렇게 스포츠성을 확 줘가지고, 야, 위에서 이렇게 봐도 그냥 우와, 씨, 우와 이 소리 나오는 거지. 그죠? 이렇게 다 연결을 깔끔하게 시켜놨답니다. 이렇게 포르쉐 박스터 작품을 끝내놓고 딱 느낀 점은, 이렇게 해서 다 해놓고 나면은 내가 딱 보고 나서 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막 이런 생각을 혼자 계속 또 자뻑을 해. 그러면 뭐 그러면 안 된 게 아니고 그게 맞는 거지. 그렇게 해야지. 아, 다음에 또 더 깔끔하게, 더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레드로 한 이유도 저 앞에 계기판하고 저 중앙에 대시보드 위에 중앙에 시계하고 색깔 다 레드잖아. 그러니까 맞춘 거라고 이것도. 남들이 옆에서 딱 봤을 때, 지나갈 때도 딱 보면은 와, 와 소리 나오는 거지. 그러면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